이번 주말까지 화성시 전곡항과 안산시 탄도항에서는 이천구 경기 국제보트쇼가 펼쳐지는데요. 이번 보트쇼에는 일반인들에게는 다소 생소한 신종 해양 레포츠도 선보이고 있습니다. 김승돈 기자가 보도합니다.
매끄럽고 얇은 몸체에 몸을 싣고 바다 위를 마치 미끄러지듯 나아갑니다. 제트 카약이라고 불리는 이 신종 해양 레포츠는 노를 젓는 기존 카약에서 한 단계 진화한 것으로 모터를 부착해 최고 시속 사십 킬로미터까지 속력을 낼 수 있습니다. 아직 국내에서는 생소하지만 마니아들 중심으로 이를 즐기는 동호인들이 하나 둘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동력이 따로 있으니까 자기가 지치지 않고 원하는 시간에 얼마든지 탈 수 있다는 게 일단 장점이 되겠고, 뭐 사람의 힘으로 낼 수 없는 스피드를 또 즐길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되겠죠.
호버크래프트라 불리는 이 장비는 압축 공기를 뿜어내어 기체를 띄워서 나는 일종의 에어쿠션으로 계절에 관계없이 땅과 물은 물론 습지와 빙판 등에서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돌고래처럼 잠수와 점프를 하며 물 위를 달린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돌고래 보트는 최대 시속 칠십 킬로미터까지 속력을 낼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국제 경기 보트쇼에는 물속에서 이동이 가능한 수륙 양용차 등 아직 일반인들이 쉽게 접할 수 없는 다양한 신종 해양 레포츠가 선보이고 있습니다. 티브로드뉴스 김승돈입니다.